지난 2월 27일 백송교회에서 제54회 경인지방회가 열렸습니다. 지방회 소속교회 대의원 및 신임위원들이 참석한 가운데 화합과 결속력을 다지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백송교회에서 열린 제54회 경인지방회. 지방회에는 여러 목회자와 장로 대의원들이 참석했습니다. 백송교회와 대구백송교회, 대구혁신백송교회, 백송제자교회에 소속된 목회자도 참석했습니다. 보령에서 집회를 인도하던 이순희목사도 회무에 동참했습니다. 개회 예배에 이어 진행된 회의에서는 새 지방회장으로 영광교회 오선화 목사가 선출됐습니다. 오 목사는 경인지방회에서 첫 여성 지방회장이 되었습니다. 백송교회에서도 임원이 배출되었는데요. 김광옥 장로가 회계로, 대구혁신백송교회 김미리 목사가 부서기로 선임됐습니다. 또 이순희목사는 지방회 복지사업을 책임지는 사회복지부장으로 선임됐습니다.
이 추계정안에는 목사 시무 정년을 유권 해석한 대로 목사 시무 정년은 71세 되기 전날까지로 하며로 모법제 이에 부총회장 후보로 김원천 목사님을 추천하면서 몇 가지 말씀을 드립니다.
계속된 회무에서는 목사와 장로 시무 정년을 71세 되기 전날까지로 개정하는 헌법 개정안 등을 총회에 상정하기로 했습니다. 또 기독교 대한성결교회 교단 부총회장 후보로 대부천교회 김원천 목사를 추천하기로 했습니다.
지금.
백송교회는 지난해에 이어서 올해도 지방회 회의 장소를 제공했으며 참석자들을 위해 정성스런 간식을 준비하고 푸짐한 점심 식사도 대접했습니다. 은혜 속에 마무리된 제54회 경인지방회, 풍성한 열매를 맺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경인지방회가 되기를 기대합니다.